누구나 한 번쯤 깊은 몰입의 순간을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책을 읽다가 순식간에 시간이 흘러간 적이 있지 않으셨나요? 좋아하는 게임이나 취미 활동을 하다가 배고픔이나 피곤함조차 잊은 적은 없으셨나요? 이런 순간을 우리는 흔히 플로우 상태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몰입이 늘 우리 마음대로 찾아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꼭 집중해야 할 때는 잡생각이 끼어들고 스마트폰 알림이 울리고 집중하려는 마음이 산만하게 흩어지곤 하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의도적으로 몰입 상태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몰입의 비밀을 풀기 위해서는 먼저 뇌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야 합니다. 몰입은 단순한 집중과는 다릅니다. 보통의 집중은 의식적으로 신경을 쓰는 상태라면 몰입은 오히려 의식적인 노력이 줄어들고 과제에 완전히 빠져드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때 뇌에서는 특정 화학물질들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도파민은 도전과 성취를 느끼게 하고 노르아드레날린은 주의를 집중시키며 엔도르핀은 즐거움을 불러옵니다. 이 세 가지가 적절한 균형을 이루면서 몰입이 발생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전전두엽의 일부 기능이 억제된다는 것입니다. 전전두엽은 자기 검열과 걱정을 담당하는데 이 부분이 잠시 조용해지면서 우리는 현재 과업에만 몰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몰입 상태에 들어가면 시간 감각이 사라지고 자기 의식이 줄어들며 오직 지금 하고 있는 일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하지만 몰입은 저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몰입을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환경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집중하려고 할 때 책상 위에 스마트폰을 두고 계시진 않나요? 알림이 울릴 때마다 뇌는 주의가 분산되고 몰입 상태로 들어가는 통로가 끊기게 됩니다. 따라서 몰입을 원한다면 방해 요소를 제거해야 합니다. 책상 위는 꼭 필요한 도구만 남기고 스마트폰은 아예 다른 공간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 몰입에 들어가기 전에 시작 루틴을 만들어두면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커피를 한 모금 마신다든지 특정 음악을 틀어둔다든지 짧게 호흡을 가다듬는 것만으로도 뇌는 이제 집중할 시간이라는 신호를 받습니다. 이런 습관적인 루틴은 몰입 모드로 진입하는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일을 할 때 몰입이 가장 잘 일어날까요? 여기에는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과제의 난이도입니다. 너무 쉬운 과제를 할 때 우리는 금방 지루해집니다. 반대로 너무 어려운 과제를 할 때는 불안과 스트레스가 앞서서 집중이 깨집니다. 몰입은 바로 이 중간 지점에서 발생합니다. 자신의 능력보다 살짝 높은 도전이 있을 때 뇌는 가장 강력한 집중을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 수학 문제를 푼다고 가정해 봅시다. 너무 쉬운 계산 문제만 계속 풀면 지루할 것이고 너무 어려운 난이도 높은 문제만 풀면 좌절할 것입니다. 하지만 열 문제 중 일곱 문제에서 여덟 문제는 풀 수 있고 두 문제에서 세 문제는 약간 도전적인 수준이라면 어떨까요? 이때 우리는 성취감과 긴장감을 동시에 느끼며 몰입할 수 있습니다. 몰입을 유지하려면 시간과 리듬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인간의 뇌는 무한히 집중할 수 없고 보통 구십 분 정도가 집중의 한계입니다. 따라서 효과적인 방법은 육십 분에서 구십 분 동안 방해 없는 집중 구간을 설정한 뒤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휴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이를 딥 워크 세션이라고 부릅니다. 많은 창의적 성과를 낸 사람들은 이런 집중과 휴식을 반복하는 리듬을 통해 몰입을 유지했습니다. 특히 자신이 가장 활발한 시간대에 몰입 과제를 배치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자신이 가장 잘 집중되는 시간이 언제인지 알고 계신가요? 몰입은 단순히 환경과 과제 조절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뇌를 몰입하기 좋은 상태로 준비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명상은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명상을 하면 뇌의 default mode network가 억제되는데 이 부분은 잡생각을 떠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명상은 뇌를 잡념에서 해방시키고 몰입 준비를 돕습니다. 운동 또한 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의 혈류를 늘려주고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만들어 몰입 상태로 진입하기 쉽게 합니다. 음악 역시 좋은 도구입니다. 반복적인 리듬이나 화이트 노이즈 같은 소리는 뇌의 산만한 활동을 줄여주어 집중을 돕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과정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몰입은 재능이 아니라 습관과 훈련으로 만들어집니다. 처음에는 몰입 진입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지만 꾸준히 반복하면 점점 더 빠르게 몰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치 운동을 통해 근육이 단련되듯 몰입도 반복을 통해 뇌의 회로가 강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당장 삼십 분만이라도 방해 없는 환경에서 딥 워크를 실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결국 몰입은 특별한 사람만 누릴 수 있는 능력이 아니라 누구나 만들어낼 수 있는 뇌의 기능입니다. 환경을 정리하고 적정한 도전 과제를 찾고 시간을 계획하고 습관을 쌓아간다면 누구든 깊은 몰입의 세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방식으로 뇌를 몰입 모드로 전환하시겠습니까?